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바로바로 갤럭시 버즈1 네, 실패 영상입니다. 한쪽 이어폰 구매해가지고 두 개를 합치는 거에 실패 영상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뭘 구매했느냐, 중고로 이제 번개장 돼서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원하고 이분은 이제 왼쪽하고 왼쪽하고 케이스를 잃어버리신 거겠죠. 이제 인터넷에서 있는 대로 요거를 떼가지고 요거를 이렇게 눌러주면 된다고 알고 있죠. 이렇게 해서 몇 번 시도해보면 된다, 이렇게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근데 안 되는 거예요. 결론만 <laughs> 얘기 드릴게요. 안 돼요. 그래서 왜 안 되냐, 이 갤럭시 버즈 1도 구형이 있고 신형이 있고 아무튼 중간형이 있고 몇 가지가 있대요. 자, 제가 직접 서비스 센터 가서 여쭤본 겁니다. 구매를 하실 때 이거를 꼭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연결하기 실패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